가스라이팅은 절대 똑똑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질 더러운 개들도 할 줄 아는 것이 바로 가스라이팅이라고 저는 말씀드렸었어요. 개 정도 지능만 되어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 지능이 그리 높지 않아도 평생 거짓말 잘하는 법을 고민하고 연구하고 살다 보면 이 가스라이팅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거짓말을 잘해서 내 잘못을 완벽하게 감출 수 있는지 고민하다 보니 거짓말에 또 다른 거짓말을 보태고 거기에 또다시 거짓을 보태고 하면서 점점 더 교묘하고 복잡한 양상의 가스라이팅을 스스로 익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종 강형욱 훈련사님이 나오는 TV 프로그램을 보는데요. 성질 더러운 개들이 인간을 상대로 가스라이팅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정말 신기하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 성질 더러운 개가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을 보면 마치 나르시시스트가 남을 괴롭힐 때 나오는 행동 패턴과 매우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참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강하고 무서운 사람에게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것을 강한 사람 앞에서는 못 푸니까 약한 사람 앞에서 다 쏟아놓는 행동을 한다든지, 주변 사람들 중에 가장 약한 사람을 타겟으로 잡고 공공의 적으로 만들어 몰아간다든지, 잘못된 점을 지적하고 고치려 들면 잘 발부터 한다는 것, 잘해주고 친절하게 대하고 사랑을 부어주면 줄수록 더 만만하게 보고 더 공격한다는 것 등등 이 성질 더러운 개들이 하는 행동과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에는 비슷한 점이 너무도 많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강자 앞에서는 비굴하게 복종하지만 약자 앞에서는 폭군이 되어 군림하죠. 이들은 주변에서 만만한 상대를 타겟으로 잡아 scapegoat로 삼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왕따 주동자가 되어 타겟을 smear campaign하고 주변 플라잉 몽키와 합세해서 이 scapegoat를 공공의 적으로 만들고 궁지로 몰아가죠. 이 scapegoat가 만일 방어력이 전혀 없다면 그대로 그 단체 혹은 사회에서 매장당하게 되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는 잘못은 자신이 저질러 놓고 타인을 비난의 대상으로 만들어 모든 책임을 전가시킵니다. 결국에는 상대방을 아주 큰 죄를 지은 범죄자처럼 취급해요. 성질 더러운 개들하고 다른 점이 뭐가 있을까요? 나르시시스트들이 정서적으로 전혀 계몽되지 않은 사람들이며 정신적으로는 원시인이나 혹은 짐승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에서 또 한 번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멀리서 봤을 때는 이 나르시시스트가 똑똑해 보일 수 있어요. 나름 보고 들은 것도 있고 타인의 말과 행동을 흉내내서 사회에서 적응할 줄 알기 때문에 이들의 나르시시즘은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 말하고 있는 지적 능력이란 뭔가를 암기해서 쌓는 지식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성 혹은 지혜에 좀 더 가까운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형욱 훈련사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 성질 더러운 개들은 주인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이쁘다 라고 말하면 그 말을 듣고 고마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예쁜데 왜 그렇게밖에 못해? 라는 식으로 대응한다고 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나르시시스트와 정서적으로 전혀 다르지 않죠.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로 극심한 고통을 겪어본 모든 분들은 분명히 공감하실 겁니다. 또한 개들은 자신을 겁내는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하죠. 나르시시스트들이 참 웃기는 게 이들은 개처럼 본능적으로 자신을 겁내는 사람을 알아봅니다. 그런데 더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 자신에게 배려하고 자신의 말을 경청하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구는 것을 보면 자기를 겁내고 무서워해서 그런 행동을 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들은 철저하게 힘의 논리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신보다 나약한 사람들은 배려할 필요가 없으며 말을 들을 필요도 없고 친절하게 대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들 또한 자신과 똑같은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믿고 있죠. 이들은 자신이 무서워하는 사람, 힘 있는 사람 앞에서만 친절하게 굽니다. 자신이 두려워하는 사람 앞에서만 경청도 하고 배려도 하고 동의도 하고 칭찬도 하고 눈치를 보며 알랑방구도 끼고 그렇게 해요. 그러나 만만한 사람의 말에는 절대 경청하지 않고 약해 보이는 사람 앞에서는 전혀 배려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기 앞에서 자기 말을 경청하고 배려하고 친절하게 구는 사람은 자신을 무서워해서 자기보다 나약한 사람이라서 자기에게 그렇게 행동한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애꿎은 에코이스트들이 나르시시스트의 타겟으로 찍히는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에코이스트들은 상대를 무서워해서 배려하는 사람들이 아니죠. 에코이스트들은 기본적으로 모든 인간을 동등하게 존중하는 사람들입니다. 상대가 아주 강한 권력자이든 약한 어린아이이든 상관없이 늘 경청하는 사람들이에요. 최대한 모든 사람들 앞에서 늘 친절하고 배려가 몸에 배어 있습니다. 사실 에코이스트들은 모든 사람들을 다 평등하게 보기 때문에 딱히 무서워하는 상대도 없고 자신을 무서워하는 사람이 존재할 거라는 생각도 하지 못해요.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친절하고 리액션도 잘해주고 배려도 하고 칭찬도 하고 하는데 참 안타깝게도 이 모습이 유독 나르시시스트의 눈에는 자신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겁내는 모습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뭘 두려워하는 것도 아니고 겁을 내는 것도 아니고 늘 사람들 앞에서 하던 행동을 그냥 똑같이 하는 건데 유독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이들은 나약한 겁쟁이로 취급당하고 아주 만만한 사람으로 대접받게 되죠. 누가 힘이 센지 약한지를 나누어서 힘의 논리로만 사람을 상대하고 이 힘의 논리에 의해서만 움직이죠. 생각을 하면 할수록 알아가면 갈수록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정말 개와 비슷한 같은 인간들입니다. 서열을 생각하지 않고는 사람들을 바라보지 못하는 철저히 힘의 논리에 지배당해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이 나르시시스트들이에요. 따라서 여러분이 나르시시스트에게 휘둘리고 끌려다니지 않는 법을 알고 싶다면 사실 이 힘의 논리를 이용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수평적이고 논리적인 대화만 할 줄 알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힘의 논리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때로 필요할 때는 공격과 방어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평소 모든 대화를 일종의 배틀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든 이겨서 자신이 상대보다 우월하고 힘이 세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기 때문에 공격과 방어에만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죠. 내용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맞는지 틀리는지 따위에는 애초에 관심이 없어요. 내용과는 상관없이 그저 개처럼 상대방의 목소리와 표정과 몸의 움직임 등에 반응할 뿐입니다. 따라서 만일 몸집이 크고 힘이 아주 세 보이는 사람이 단호한 목소리로 무언가를 말할 때는 절대 그 말에 토를 달지 못하죠. 몸집이 작은 사람들, 목소리에 힘이 없거나 부드러워 보이는 사람들, 몸으로 싸우면 내가 이길 수 있겠다 싶은 사람들만 공격하고 건드립니다. 오늘 진짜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들의 정서적인 면은 정말 성질 더러운 개하고 크게 차이가 없어요. 생각이 매우 짧고 조금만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버럭 소리부터 지르고 세 문장 이상 대화가 안 되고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파악하지 못하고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며 자기 잘난 줄만 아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에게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 자체를 생각하지 못해요. 사실상 강형욱 훈련사가 성질 더러운 개를 만났을 때 이 개에게 물릴 위험성을 감수하면서도 단호하게 개를 압박하고 호락호락하지 않은 강한 자세를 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그가 그 개를 위협해서 괴롭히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그 개를 정말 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개에게 애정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강형욱 훈련사님이 성질 더러운 개 다루는 법을 알려주시듯이 제 채널에는 나르시시스트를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를 변화시키는 법, 정서적 호신술이라는 이름의 영상으로 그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가족이 아니라면 되도록이면 헤어지고 멀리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렇지만 나르시시스트가 가족이거나 도저히 헤어지지 못하는 경우를 위해 이 정서적 호신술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방법은 사실 일종의 극약 처방으로서 굉장히 오랜 시간의 인내와 훈련을 요구하고 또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이 굉장히 많아요. 강형욱 훈련사가 성질 더러운 개를 제압하고 또 그 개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그만큼 오랜 기간의 인내와 훈련이 있었기에 가능했겠죠. 정서적 호신술은 사실 잘못 사용됐을 때에는 상황이 더 악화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 상에 올리는 것을 저는 사실 많이 주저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누군가의 인생을 구해낼 수도 있는 그러한 지식을 전혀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나만 알고 있는 것도 옳지 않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결국 만들게 된 영상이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나르시시스트와 헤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헤어지시기 바랍니다. 정서적 호신술 영상이 가르쳐드리는 내용을 함부로 섣불리 시도하지는 마세요. 장시간의 인내와 훈련을 견뎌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지적 수준이 떨어지는 이 나르시시스트조차 하나의 인간으로서 바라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스스로를 인격적으로 신의 경지까지 끌어올리는 고생을 마다하지 않을 정도로 깊은 인간애를 가지신 분들만 신중하게 이 정서적 호신술을 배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라라는 성 어거스틴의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을 기억하고 또 실천하고자 원하시는 분들만이 이 정서적 호신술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서적 호신술은 나르시시스트로 하여금 상대를 대하는 태도를 변화시키고 그 과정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강형욱 훈련사가 개들에게 그러하듯 정서적 호신술을 사용하는 사람은 마음 한켠에 인간과 생명에 대한 깊은 사랑이 존재하면서 동시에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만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과 함께 10가지로 설명되어 있는 이 정서적 호신술, 나르시시스트를 변화시키는 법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상황이 많이 심각한 경우라면 전문가로부터 도움받는 것이 최선이라는 것을 먼저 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